이름, 학년, 학교 한 가지 더 추가됐어요. 생일이 며칠인지 하나 더 추가됐네요. 받고 싶은 생일 선물 이렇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름, 학년, 학교, 생일, 받고 싶은 선물.
저는 백석중학교 삼 학년 박나연이고 팔월 십칠일생이고 갖고 싶은 거 콩나물 먹고 싶어요.
저는 등원중학교 일 학년 신하주이고요. 생일은 팔월 일일이었고요. 받고 싶은 선물은 딱히 없어요.
네.
저는 연경중학교 일 학년 조수진이고 어, 뭐야, 그 생일은 팔월 십일일이고 받고 싶은 선물은 돈이요.
저는 그 안수중학교 일 학년이고 갖고 싶은 건 김규남.
자, 어, 눈이 안 보이죠? 눈을 보려고 하면은 이렇게 봐야 됩니다. 우리 지나가면서 한 번씩 눈을 봐주세요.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우리 생일을 맞이한 운동원들에게 우리 생일 축하를, 생일 축하 노래를 두 번 부를 거예요. 알았죠? 첫 번째는 신나게, 두 번째는 발랄하게. 알았죠? 자, 우리 그러면 우리 생일 축하 노래 부르면서 우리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 축하하도록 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팔월생 생일 축 한 번 더. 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팔월생 생일 축하합니다. 네, 하나, 둘, 셋. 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자리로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오늘 어, 공과 공부 시간이.